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관에 압력을 가해 고혈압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신장에 부담을 주어 만성 신부전 위험도 증가합니다. 체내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혈압 상승, 갈증, 부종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많이 먹은 경우에는 비교적 간단한 생활 조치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물 충분히 마시기. 수분을 섭취하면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희석되고 신장을 통한 배설이 촉진됩니다. 단, 너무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시간 간격을 두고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칼륨이 풍부한 음식 섭취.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표 음식 바나나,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 토마토, 콩류. 가벼운 활동, 걷기나 가벼운 운동. 땀을 통해 일부 나트륨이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가공식품 추가 염분 섭취 피하기. 하루 동안은 라면, 햄, 치즈, 빵 등 염분이 많은 음식 섭취를 피하고 신선한 과일 채소 위주로 먹는 게 좋아요. 알코올, 카페인 과음 피하기. 알코올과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탈수를 유발할 수 있어서 오히려 체내 전해질 불균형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휴식 취하기. 나트륨 과다 섭취 시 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 긴장을 줄이고 충분히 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평소 고혈압, 신장질환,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소금 과다 섭취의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어요. 심한 두통, 구토, 어지럼증, 호흡곤란, 심한 부종이 동반된다면 의료진 진료가 필요합니다.